안녕하세요. 오늘 찍을 영상은요, 손님이 들어오셨을 때 조금 어색하지 않게 멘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저희 가게 스타일을 몇 가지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릴 때 나레이터 모델을 했었어요. 근데 저는 사실 대인공포증이 좀 있는 타입이거든요. 사람을 조금 무서워하는 성격이에요. 그런 제가 나레이터 모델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엄청난 연습의 결과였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나레이션 이제 대본 같은 거는 제가 달달달 외웠고요. 전시장을 찾는 손님들에 대한 이제 응대 방법에 여러 경우의 수들이 있잖아요. 이런 질문을 던지는 손님들, 저런 질문을 던지는 손님들, 이런 경우의 수들을 제가 다 예시를 만들어서 그런 것까지 다 전부 다 달달달 외워서 갔었어요. 어떤 이야기가 나와도 로보트처럼 척척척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거울 보면서 열심히 연습을 하고 갔더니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이제 몇 번 손님들 응대를 이제 실전에서 경험을 해보니까 나만의 고정 멘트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고정 멘트들을 돌려가면서 계속 그 행사가 끝날 때까지 써먹는 거죠. 저는 장사할 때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렇게 고정 멘트들을 몇 가지 만들어 놓고 계속 돌려가면서 써먹고 있습니다. 약간 이제 친분이 없거나 이제 저희 가게 처음 들어오신 손님들하고 대화하는 거 되게 어색하잖아요. 그럴 때 그냥 몇 가지 고정 멘트만 있으면 돼요. 그것만 돌려가면서 써먹으면 아주 편하게 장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제가 가장 써먹기 좋은 멘트 중에 날씨 얘기가 있어요. 일단 손님이 들어오셨을 때 언니 밖에 추워요? 더워요? 이런 걸 먼저 물어봐요. 그럼 아무리 이제 말이 없는 손님이라고 하더라도 제가 질문을 했으니까 대답을 해주시거든요. 그럼 추워요? 이러면은 자연스럽게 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추우시면 히터 좀 틀어드릴까요? 라든가 아니면 더워요? 그러면은 혼자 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저는 가게에 계속 있다 보니까 추운지 더운지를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한 번씩 웃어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날씨 얘기로 손님과의 어색한 분위기를 조금 편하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저는 마무리 멘트를 하죠. 저희 가게 분위기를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언니 그럼 옷 편하게 입어보세요. 저는 제 할 일 좀 하고 있을게요. 옷 다 입어보셔도 돼요. 이렇게. 아니면은 언니 저희 가게는 원래 손님을 신경 쓰지 않으니까요. 옷 편하게 입고 그냥 나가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전 제 할 일을 해요. 손님을 막 따라다니면서 응대 절대 안 한다고 했잖아요. 진짜 그것만큼 부담스러운 쇼핑도 없거든요. 이렇게 하면 그냥 가장 적당한 선에서 친절하게 장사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고정 멘트는 저희 가게는 매 주마다 이제 무조건 오시는 손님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어떤 옷들이 들어왔다, 이런 가게 물건에 대한 소개를 저는 종종 고정 멘트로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언니 오늘은 바지가 안 들어왔어. 블라우스만 잔뜩 들어왔어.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드려요. 이런 가게 물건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뭐가 좋냐면요, 손님들의 니즈를 좀 파악하기가 편해요. 손님들이 원하는 물건들을 보통 많이 말하거든요. 언니 그러면 다음 주에는 원피스도 좀 많이 갖다 줘요 라든가, 언니 그러면 다음 주엔 레깅스를 많이 갖다 줘요. 이렇게 원하는 물건들을 많이 말해요. 그래서 제가 다음 주에 사입해올 물건들을 어떤 물건들을 가져올지 조금 생각하기가 편해지죠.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 손님하고 대화하는 게 자연스럽고 편해져요. 그런 부분이 좋죠. 그리고 손님들하고 대화하기 가장 편해지는 고정 멘트 중에 최고봉은 손님의 변화를 알아봐주고 칭찬해주는 그런 멘트들. 손님하고 친분 쌓기 아주 좋아지는 멘트들이죠. 언니 머리 했어요? 라든가, 언니 머리 묶으니까 되게 여성스러워 보인다 라든가, 아, 언니 오늘 화장 진짜 예쁘게 됐다 라든가, 이런 식으로 손님의 변화를 캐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손님들 들어왔을 때 어떤 변화가 있지 이런 거를 이렇게 좀 약간 스캔을 해보는 편이에요. 사소한 거라도 손님한테 되게 칭찬을 많이 해주는 편이고요. 그렇게 칭찬을 들은 손님들은 일단 기분이 좋아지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기분 좋은 상태로 쇼핑을 시작을 하시면 가게 매출에도 좋고 손님이 마음의 벽을 조금 허물고 편하게 수다를 많이 떠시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좀 여러 고정 멘트들을 좀 만들어 놓으면요, 좀 친분이 없고 어색한 손님들한테는 이런 고정 멘트들을 돌려가면서 써먹으면 아주 좋고요. 조금 이제 친분이 쌓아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이런 멘트가 필요가 없죠. 그냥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면 되는 거니까요. 이런 고정 멘트들을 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건요, 손님들이 들어오셨을 때 진짜 크게 아주 반갑게 어서 오세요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내가 가면 반가워해주는 그런 곳은 자꾸 가고 싶어지잖아요. 사실 저희 가게는 저희 가게 옷을 구경하려고 오는 손님들도 많지만 저를 구경하려고 오시는 손님들도 좀 계세요. 내가 너무 반가워해주고 자꾸 막 친한 척 하니까 그런 걸 좋아해 주신단 말이에요. 가끔은 이제 이런 게 너무 피곤해지기도 하는데, 그래도 일단 아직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사장님들이라면 피곤해질 일들이 생길 것 같다 하더라도 모든 손님에게 무조건 친한 척하기. 이거 단골 만들기 정말 최고의 방법이거든요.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Oh, come on.
근데 진짜 이렇게 친한 척하고 반갑게 맞아주는 거, 장사가 좀 잘 돼야 가게 주인도 진짜 찐으로 손님이 들어오시면 막 반갑게 인사해주고 그렇게 되는 건데, 사실 요즘은 조금 맥이 빠지긴 해요. 친해진 손님이 너무 많아지니까 일단 가게에 수다 손님들이 좀 많아진 게 있어요. 가게를 이제 한자리에서 계속 하다 보면 그냥 가족같이 옷 사는 거랑 상관없이 그냥 수다 떨려고 오시는 손님들도 좀 많이 있거든요. 요즘에 조금 지치고 있긴 한데, 저는 지금의 이 시기를 잘 참고 이겨내 볼 생각입니다. 지금의 요것만 잘 참아내면 또 나중에 대박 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거니까요. 조금 힘들어도 잘 버티고 지금의 지겨운 시기를 이겨내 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요즘 옷 사입기 조금 애매한 날씨라 그런지 장사가 좀 안 되네요. 그래도 꿋꿋하게 잘 버텨봐야죠. 그럼 저는 장사 준비하러 다시 가볼게요. 안녕.